거래처에서 사과 한 박스를 보내왔네. 비품실에 놨으니까 가져다 먹어요.
자, 먹고 갑시다. 꽃님씨.
툭, 툭, 툭.
네? 아, 네. 지금 바쁜데.
제가 할게요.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아니, 아직도 그걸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모르면 물어보라고 했잖아.
이걸 왜 물어보고 해?
에이, 과일은 자고로 여자가 깎아야 맛있지. 남자가 깎으면 맛이 떨어져. 여자가 깎아야
모양도 예쁘다고.
여자가 깎아야 여자가 깎아야 모양도 예쁘다고.
꽃님씨 지금 마감 때문에 바쁘니까 제가 할게요.
맞아, 용희 씨도 여자였지.
다 깎으면 불러.
사각사각, 사각사각, 사각사각.
음.
와서 사과 드세요.
음.
자, 맛있게 먹어.
오늘 뭐 하지? 점심 뭐 먹지?
오늘은 제육이 땡기네.
지금 몇 시지?
퇴근해야 되는데.
직장인의 세 가지 고민이 시작되는 곳. 삼우실.
진대리는 다리도 굵으면서 왜 치마를 입어? 용희 씨 몸 좋아졌네. 크크크크크. 팍팍 좀 먹어. 남자들은 마른 여자 안 좋아해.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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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주세요.